가성비 주방 저울 끝판왕 비교 리뷰입니다. 카스, 드레텍, 홈플래닛 제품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은행목 측정까지 놓치지 않았으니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든든한 조력자, 카스 주방용 저울 K23. 정확한 계량으로 요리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24% 할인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든든한 조력자, 카스 디지털 주방 저울. 5kg까지 정확하게 측정하며 놀라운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드레텍 디지털 전자저울. 3kg 용량의 혼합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카스 전자저울. 최대 6kg까지 1에서 2g 단위로 섬세하게 측정 가능해요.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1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홈플래닛 미니 디지털 저울. 정밀한 계량으로 요리의 완성도를 높여보세요. 16% 할인된 7,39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실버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